인텔이 삼성 파운드리를 2030년까지 꺾겠다는 발표를 들어보셨죠? 윤석열 대통령이 네덜란드를 방문했을 때 상당히 의미 있는 계약을 하고 왔죠. High-NA EUV 연구에 공을 들이고 있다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지난달에 인텔이 첫 파운드리 공식 행사를 가지고 로드맵도 그 행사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2017년까지 1.4나노, 그러니까 14 옹스트롬 공정을 구현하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 이후에는 1나노 공정을 실현하겠다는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삼성을 추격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하게 드러냈습니다. 저희가 자료를 하나 입수했습니다. 지난달 말에 SPIE 2024라는 행사가 미국에서 열렸는데요. 앤 켈러허라는 인텔의 수석 부사장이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2027년 양산 계획이었던 1.4나노급 성능을 처음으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올해 말 생산하기로 한 1.8나노 공정으로 만든 칩 대비 와트당 성능이 15% 이상이나 개선이 됐고, 오리지널 14A 공정보다 한 5% 이내로 기능이 확장이 된 14AE 공정 같은 경우에는 칩의 집적도, 그러니까 칩 안에 얼마나 트랜지스터가 많이 들어있나를 나타내는 집적도가 1.8나노 대비 1.2배나 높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18A 공정에 100개의 트랜지스터가 들어갔다면 14AE로 훨씬 더 집적도를 높여서 120개 트랜지스터가 들어갈 수 있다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이것과 함께 2세대 PowerVia라는 게 들어간다고 했는데요. 기존 칩 같은 경우에는 칩 연산을 하는 트랜지스터가 이 아래에 깔려 있다면 전력을 공급하는 전력 공급 장치들이 칩 위에 보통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트랜지스터를 구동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효율적인 전력 공급이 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트랜지스터에 필요한 전력 공급 장치만 트랜지스터 바로 뒤에 위치를 시켜가지고 트랜지스터가 훨씬 더 원활하게 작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업그레이드를 해서 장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RibbonFET 같은 경우에는 인텔의 독자적인 브랜드죠. 삼성전자 공정 통해서 GAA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트랜지스터가 원래는 FinFET 구조로 되어 있었다면 전하 알갱이들이 지나가는 통로가 이렇게 사면으로 그리고 여러 개 해서 트랜지스터의 연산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수 있도록 하는 장치들을 놓을 예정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High-NA EUV라는 내용입니다. 올해 양산하게 되는 18A 공정에서 2027년 처음으로 양산하게 되는 14A 공정의 가장 큰 차이점은 High-NA 적용 유무인데, 가장 처음으로 나온 Low NA 같은 경우는 0.33 NA입니다. 근데 High-NA 같은 경우는 0.55 NA예요. 수치가 올라간 만큼 빛을 받아들이는 렌즈의 크기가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빛을 많이 받아들이게 되면 뭐가 좋을까? 해상력입니다. 웨이퍼에 찍히는 회로의 모양이 아주 선명하게 찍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회로가 훨씬 더 잘 작동할 수 있고 더 미세한 회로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Low NA EUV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것도 비싸요. 2천억 원을 상회하는 가격이지만 High-NA EUV 같은 경우에는 무려 한 4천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텔이 High-NA EUV 시대를 넘어서 어떤 노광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Direct Self Assembly라는 기술입니다. 좀 어려워 보여서 그렇지 찬찬히 풀어보면 아주 재밌고 쉽습니다. 기존 노광 공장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웨이퍼가 있어요. 반도체 회로가 만들어진 웨이퍼가 있고 거기 위에 빛으로 회로를 새기는 노광 공정을 하려면 웨이퍼 위에 빛과 반응하는 물질을 발라줘야겠죠. 이게 바로 photoresist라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빛을 쏘게 되면 빛과 반응하는 부분이 회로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근데 언제까지 빛을 쏘아서 얼마나 더 얇은 회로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등장한 것이 자가 조립 개념입니다. 직접적으로 혼자서 조립을 한다, 이런 의미인데요. 웨이퍼 위에 물질을 바릅니다. 이거를 copolymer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파란 모양의 물질 그리고 빨간 모양의 물질, 분자 단위의 어떤 물질이 이렇게 하나로 묶여 있다고 가정을 하면 열을 가했을 때 얘네들이 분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어떤 규칙에 의해서 자기들이 알아서 배열이 되는 겁니다. 미세하고 안전하게 회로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인텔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 지금 쓰고 있는 Low NA EUV하고 DSA 기술을 결합을 하는 기술을 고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Low NA EUV로 빛을 활용해서 거푸집 같은 template을 웨이퍼 위에 만들어 놓는 거죠. 이게 웨이퍼고 이게 photoresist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DSA 물질을 채워요. 이거를 굽거나 아니면 열을 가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 자기만의 배열이 생기는 거죠. 이걸 위에서 봤다고 치면 반도체 회로에도 구간과 구간을 연결해 줄 수 있는 배선 같은 것이 필요하잖아요. 구멍을 뚫는 작업을 Low NA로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copolymer 물질을 싹 채워넣고 그 다음에 열을 가하면 여기서 어딘가에 또 구멍이 이렇게 자기가 배열을 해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Low NA보다 훨씬 더 얇고 아주 미세한 구멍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컨셉으로 인텔도 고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High-NA EUV로 넘어오면서 마스크 얘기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Reticle은 photomask와 굉장히 등치되는 개념인데 빛이 웨이퍼에 찍어내려면 그 회로를 어디서 가져오냐는 거죠. 그거를 EUV 마스크라는 구간에서 머금고 그 웨이퍼까지 달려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마스크에 M이라는 모양이 새겨져 있으면 빛이 탁 반사를 해서 M을 머금은 후에 축소된 M을 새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마스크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렌즈가 커질수록 빛을 많이 받을 수 있게 되면서 생기게 되는 문제가 뭐냐면 지금 0.33 NA에서는 마스크를 통과하기 전에 입사빔하고 이 마스크를 통과하는 반사빔이 서로 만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0.55 NA로 했다고 쳐서 더 많은 빛을 받게 되면 마스크로 들어가는 빛이 훨씬 커지고 또 나가는 빛도 훨씬 커져서 여기가 만나게 돼버려요. 그러면 뭔가 여기서 이렇게 문제가 생기게 되면 흐릿하게 보이거나 제대로 안 찍힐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빛을 서로 만나지 못하게 찌그러뜨려요. 이 용어를 anamorphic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만들면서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 빛이 찌그러지면서 회로도 같이 찌그러진다는 거예요. 빛이 찌그러진 만큼 홀쭉해진다는 거죠. 그럼 원하는 모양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reticle, 마스크 부분에 변화를 주기 시작합니다. 빛이 찌그러졌으니까 reticle의 모양을 반대로 이렇게 찌그러뜨려야 밸런스가 맞아서 웨이퍼의 정상적인 원하는 모양으로 찍힐 수 있게 되겠죠. 그런데 또 보니까 마스크의 면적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절반으로 쪼개서 찍어내기 시작합니다. 한 마스크에 M의 절반, 그리고 또 절반, 결국에는 두 개의 패턴이 완성되게 되는 거죠. 나누어서 찍은 거를 하나로 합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걸 바로 stitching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보기에는 그렇게 어렵나 싶지만 쉽지 않습니다. 1.4나노를 다투는 반도체 공정인데 이게 비뚤어지기만 하면 바로 불량칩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마스크 자체의 크기를 키우는 것을 방안으로 강구하고 있다고 알려집니다. 지금까지 마스크의 크기를 바꾸지 않았던 이유는 마스크를 바꾸는 순간 노광기뿐만 아니라 이 노광기 안에 들어가는 각종 부품들이 싸그리 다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하지만 공정 난도를 고려하면 마스크의 크기를 같이 키워서 온전한 빛을 통과시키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겠냐, 이런 조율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0.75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0.33, 0.55 이렇게 발전을 하는 것이 0.75까지 또 진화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해상력 개선을 노리는 건데요. ASML에서는 이 작업이 2030년 이후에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언제쯤에 구현이 되고 또 누가 먼저 이 기술을 선점하게 될지도 상당한 포인트입니다. 인텔이 파운드리 분야에서 라이벌로 삼은 삼성전자는 지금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을까? 지난해 12월로 돌아갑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네덜란드를 방문했을 때 이재용 회장과 경계현 사장도 네덜란드에 가서 상당히 의미 있는 계약을 하고 왔죠. ASML에 방문을 해서 1조 원 규모의 High-NA EUV 공동연구센터를 한국에 설립을 하는 계약을 맺고 왔습니다. High-NA EUV 공동연구센터가 외국에 생긴 사례는 처음이라 상당히 의미 있는 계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이제 삼성전자 역시 High-NA EUV 연구에 공을 들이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EXE 5000 같은 경우에는 세계에서 8대 정도 생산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한 내년이나 2026년쯤에 처음으로 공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삼성전자가 언제쯤에 이 기술로 양산을 시작할지, 그리고 인텔이 2030년 안에 삼성전자 파운드리를 꺾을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과외도 기대해주세요.